경북의 언택트 관광 명소를 찾아가는 경북의 미소 순서입니다. 비 오는 날이면 더 좋은 산책 명소가 있는데요. 물에 비친 그림자 반영으로 유명한 저수지 경산의 반곡지를 소개합니다.
한여름의 하늘빛을 가득 안고 있는 이곳이 반곡지입니다. 만들어진 지 백 년이 훌쩍 지난 농업용 저수지지만 지금은 산책 명소로 더 잘 알려져 있는데요. 전국의 사진작가들에게 사랑받는 출사지기도 합니다.
오래된 고목이 있기 때문에 왕버들이 있기 때문에 가장 최적지고 또 편안하게 담을 수 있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고.
실제로 반곡지의 아름다움은 많은 영화와 드라마에 담겼습니다.
물 먹자. 예, 물 마셔야죠.
영화 허삼관의 이 장면 기억나시죠?
아, 갑자기 물을 왜 마시는 거예요?
여름 반곡지는 녹음과 함께합니다. 저수지를 둘러싸고 있는 왕버들은 그림 같은 풍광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주인공. 수령 이삼백 년 된 고목들이지만 올여름에도 무성한 나뭇잎으로 건재함을 과시합니다.
아, 그때 겨울에 왔었는데 지금 또 다 초록색으로 돼 있어서 예뻐가지고.
겨울에 왔을 때는 이제 일단 풀 자체가 없죠. 일단 지금이랑 배경 자체가 완전 틀리고 음, 음. 그래서 이제 다른 느낌을 보려고 왔죠.
특히 비 오는 날 빗방울에 부서지는 왕버들 반영은 감탄을 불러일으킵니다. 맑은 날엔 가볍게 산책하기에도 좋습니다. 나무 데크에서 시작해 알차게 여물고 있는 복숭아밭을 지나 둑길까지 천천히 걸어도 삼십 분이면 충분한데요. 계절마다 변신하는 반곡지를 온전히 감상하려면 적어도 일 년에 네 번은 찾아야겠죠. 지금까지 경상북도 선정 언택트 관광명소 이십삼 선 경산 반곡지였습니다.